예, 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출봉입니다. 금일은 3종을 등재를 합니다. 자, 1번은 산채품 생강들이고요. 2번과 3번은 무명품 서반과 사피입니다. 자, 1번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산채품 1번은 서 2종입니다. 1종을 보시면 산채품 서변 스타일을 가졌고요. 잎장의 전면에 서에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종자목입니다. 길이는 한 10cm에서 12cm, 넓이는 0.8까지 나오고 있고요. 배합을 갖췄기 때문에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종자인 것 같습니다. 잎장의 전면에 서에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종자목입니다. 두 번째 단초는 입변 서입니다. 상당한 후육질을 가졌고요. 이것 또한 잎장의 전면에 서가 잘 발현되어 있는 종자목입니다. 이 종자는 같은 밭자리 산지이고요. 반경 50cm 이내에서 산채를 했던 종자목들입니다. 과거에 좋은 꽃이 나왔던 종자이기 때문에 한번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산채품 서 2종이었습니다. 이것은 1번이었습니다. 산채품 1번 서의 영상 뿌리들입니다. 뿌리 다 건강하고요. 싱싱합니다. 네, 뿌리 영상이었습니다. 2번은 무늬 색깔이 발현이 매우 우수한 조화변을 같이 조화변 서반입니다. 잎장의 전면에 서반의 무늬가 황색으로 잘 발현되어 있는 종자목입니다. 길이는 한 15cm에 0.7까지 나오고요. 잎장마다 무늬의 색깔이 황으로 잘 들어가 있는 고급 종자 조화변의 서반입니다. 촉수는 3촉짜리고요. 길이는 15cm에 0.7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전시작 출품작으로도 매우 좋은 서반이고요. 뭐 이런 종자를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종자라고 생각합니다. 조화변의 서반은 2번이었습니다. 2번 서반 뿌리 영상입니다. 여러 가닥 잘 내렸고요. 또 뿌리는 배양하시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예, 3번은 예쁘게 잘 배양된 서반 사피 두 쪽짜리입니다. 사피의 모양이 전지초 첨첨하게 잘 발현되는 종자목이고요. 사이즈는 15cm에 0.7에서 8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무늬 색감이 매우 우수한 서반 사피는 3번이었습니다.
예, 3번 서반사피 뿌리 영상입니다. 여러 가락 잘 내린 상태입니다. 예, 이상으로 3종을 등재를 했습니다. 이쪽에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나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금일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참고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고맙고 감사합니다.